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저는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양정의 정소라 과장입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가 양정에도 생기네요.
네. 이번에는 지하철 일 호선 양정역 인근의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양정이 일반 분양할 예정입니다.
어, 정확하게 위치가 어딘지 한번 좀 자세히 한번 볼까요?
지하철 일 호선 양정역에서 중앙대로 쪽 아래 거제대로 쪽을 따라가다 보면 대원 칸타빌 아파트 바로 옆에 지금 현재 건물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네. 아, 대원 칸타빌 아파트가 저쪽에서 좀 유명한 아파트잖아요.
예. 네, 맞습니다.
음, 그 옆이라고 하면 다들 어디인지 조금 감을 잡으실 것 같네요.
부산이 이제 지형적 특성상 경사지에 집을 짓거나 산을 깎아서 만든 집들이 많은데 저희는 거제대로 맨 앞쪽에 평지에 위치를 하고 있다 보니까 위치가 아주 좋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거제대로 또 많이들 아실 텐데요.
네.
이쪽 동네 특징이 완전 평지라는 거거든요. 특히 이 거제대로요.
네네. 네네.
그리고 조금만 더 크게 보면 이 양정이라는 곳이 사실은 요 위에도 잘 나와 있네요.
네.
시청 연상권 생활권하고 그리고 아래쪽에 서면 부정권 생활권하고 요 사이에 있어요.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는 좀 오래된 집들이 좀 많았고, 근데 요즘에 좀 많이 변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네.
예, 대표적으로 변하는 게 어떤 게 있죠?
혹시 연양라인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연, 예, 연산동이랑 양정역 일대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규모로 이제 주택 재개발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고, 현재 입주를 한 것도 있고 앞으로 계획이 되고 있는 대규모 사업들이 있다 보니까 향후에는 이제 이 동네 자체가 기존의 구축에서 벗어나서 신축들이 많이 들어서 있는 신흥 주거타운으로 형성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부동산 조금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음, 양정의 옛날 모습을 아시는 분들은 양정 진짜 사람 살 곳 못 된다고 말씀하셨다고 했다, 했다 하더라고요.
네네. 네네.
지금 보면 어, 정말 어마어마하거든요. 여기 지금 양정 이 재개발, 양정 이 구역은 작년에 입주를 했고, 양정 일 구역은 지금 한참 짓고 있죠.
네네. 네. 네, 내년에 입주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네, 그리고 양정 삼 구역은 올해 분양을 한다고 하던데, 저렇게 해서 연양 라인 도합해서 일만 세대 정도의 신축 대단지 아파트 라인이 생기니까 엄청난 그 천지 개벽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네. 네네. 네네. 연양라인 일대뿐만 아니고 거제대로 쪽으로 해서 부산 시민공원 인근 쪽에 시민공원 재정비 촉진지구가 팔천 세대 이상 조성이 될 예정이거든요. 여기는 이제 고분양가가 지금 예정이 돼 있는 상태고 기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시민공원 재정비 촉진지구와 연양라인 개발로 인해서 양정 일대가 주거지로서 조금 더 많이 고급화되고 생활권조차도 많이 형성이 될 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어디를 배정받게 되나요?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육 분 거리에 양정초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양정고등학교, 부산 진여상, 진여고를 비롯해서 이제 수많은 학군들이 인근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양정 재개발 라인 위쪽에 보면 진짜 어마어마한 저런 학교 <laughs> 밀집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저 정도의 학교 밀집도면 부산에서도 손꼽히는 밀집도 같아요. 또 하나 보이는 게 지금 파란색으로 된 부전역. 부전역이 동해 남부선뿐만 아니라 부전 마산 복선전철 교통망으로 또 가까이 있다는 점이 큰 메리트가 될 수 있겠네요. 여러 가지 입지적인 특징 많이 얘기해봤는데요.
네.
우리 과장님께서는 그러면 개인적으로 어떤 게 가장 그 특징 그리고 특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개인적인 의견을 한번 말씀해 주신다면요.
음, 부산에는 이제 평지에 짓는 아파트들이 많이 없거든요. 잘 아시겠지만, 예, 산도 많고 경사지에 집을 많이 짓다 보니까 평지에 짓는다는 것도 가장 큰 장점이고, 지하철을 오 분 거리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건 역세권이라는 거거든요.
산이 많아서.
예, 역세권이라는 것도 두 번째 장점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두산에서 어느 정도 사업성이 활발한 두산위브더 제니스가 건설을 한다는 것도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하나만 얘기해 달라 했는데 세 개를 얘기해 주셨습니다.
네. <laughs>
<laughs> 예, 아무튼 제가 봐도요, 일단 이 대로, 거제 대로를 끼고 있다는 점에서, 그 다음에 일 호선 역세권이라는 점, 그래서 사실 여기 입지가 지금 살아보신 분들은 다들 입모아 얘기하시는 게요, 참 살기 좋다고 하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시청 연산 이쪽에 금융, 의료, 행정 같은 생활이 필요한 시설들이 많이 모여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곳에서 모든 거를 해결할 수 있다는 점이고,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서면에서는 또 거대한 상권이나 아니면 시민공원의 이런 쾌적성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거주 만족도가 뛰어나다고 하더라고요. 모든 입지를 좀 가까이 누린다는 점에서 좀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
네.
한번 직접 가보는 건 어떨까요?
아, 네, 좋습니다.
오늘 날씨 많이 춥던데요.
네, 괜찮습니다.
<laughs> 과연 가보셨어요?
가보시죠.
현장에?
예, 저는 여러 번 가봤습니다.
아, 현장은 어떤 모습인가요?
현장은 건물이 어느 정도 올라간 상태예요.
아, 진짜요?
네네.
벌써 올라갔어요?
네네.
입주가 언젠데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예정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가서 한번 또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는 걸로. 오늘 날씨가 겁나 추운데도 불구하고 예, 이렇게 또 현장에 나왔습니다.
네, 많이 추운.
예, 양정역 어, 삼 번 출구 앞에 나와 있고요.
네네. 네네.
양정교차로죠.
네.
앞에 보시면은 이제 차량이 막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이 양정교차로 특징이 이제 금융 그리고 의료 병원 같은 게 굉장히 많아요.
네. 네. 네네.
네, 여기서부터 이제 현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예. 네네.
우리가 퇴근하고 집에 간다 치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럼 타이머 한번 켜볼까요?
어, 아, 예, 좋습니다.
얼마나 걸리는지. 네.
어, 몇 분 정도 걸린다고 알고 계십니까?
어, 오 분. 제가 걸어갔을 때는 오 분 정도 걸렸거든요.
음. 우리 막 뛰어야 되는 거 아니죠?
<laughs> 예.
<laughs> 알겠습니다.
천천히 걸으셔도 됩니다.
한번 재고 출발해 보시죠.
네.
네, 출발. 네, 이쪽으로 내려가면 이제 하마정 차로 있는 쪽으로 나오잖아요.
네네.
집으로 걸어가는 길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이제 완전 평지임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양정.
네.
네, 여기에 개요를 좀 설명해 주실래요? 가면서.
네, 저희는 일단 지하 오 층부터 지상 최고 삼십육 층까지 총 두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음. 음. 네.
평형대는 이십오 평, 이십구 평, 삼십 평, 삼십일 평으로 총 이백사십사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오피스텔 이십 실까지 해서 총 이백육십사 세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예, 아파트와 오피스텔이 같이 있는 주상복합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현장에서 어떤 모습이 보일지 궁금하네요.
저희 현장 쪽에 가보시면 송상현 광장이 가깝게 보이시거든요.
어, 예.
예, 송상현 광장이랑 시민공원까지도 가깝게 이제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생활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현장 전변 쪽 거제대로 쪽으로는 이제 사직동이라든지 이동이 용이하시고, 반대쪽에 있는 이제 동쪽으로 나와 있는 중앙대로 쪽은 해운대라든지 다른 쪽 도심으로 접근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양쪽으로 교통이 좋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송상현 광장 같은 거는 거리도 가까운 걸로 아는데요.
네네.
뭐 걸어서도 갈 수 있겠다, 그죠?
네, 걸어서 한 칠 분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아무래도 이 원도심은 조금 번잡하거든요. 이렇게 뭐 인프라도 다 갖춰져 있고 그리고 도로도 많고 하다 보니까 예, 번잡한데 그 와중에 또 송상현 광장 같은 그런 공원이 있다는 거는 또 굉장히 좋은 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네.
아, 이쪽으로 가나요?
네, 이쪽으로 오시면 되세요.
예, 예. 우리 지금 여기 스펀지 마트에서 이제 돌아섰거든요. 예, 돌아서 이쪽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여기 가면 지름길입니까?
네네. 큰 도로변으로 해서 이제 가실 수도 있지만 양정시장이 같이 즐비되어 있는 골목 안으로 들어가시면 조금 더 빨리 집까지 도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예. 아, 집으로 가는 길에 양정시장 쪽도 있네요.
네. 네네.
시장에서 뭐 간단한 거 사갖고 들어갈 수도 있겠네요. 보니까 집으로 귀가하는 길에 또 뭐 슈퍼가 있다든지 아니면 뭐 시장이 있다든지 하면 좋긴 좋거든요.
네. 양정 지하철도 가깝고 시장도 가깝고 주변의 생활권들이 다 형성되어 있다 보니까 이 공간 안에서 모든 생활이 다 가능하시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음. 그렇죠. 원도심 입지에 들어온 아파트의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죠. 아까 전에 양정교차로에서 보니까 양정 일 구역 그 건설하고 있는 모습도 보이더라고요.
네. 네네. 네네.
어느 정도 많이 올라왔던데 이제 그 앞으로 해서 또 양정 삼 구역도 올라오게 되겠고, 양정 삼 구역은 원래 분양을 한다고 하던데 그래도 좀 분양가가 아무래도 좀 비싸게 나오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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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고분양가를 시장에선 다 예상하고 계세요.
예. 그리고 뭐 촉진구역도 나중에 나오게 되면 거기는 진짜 리치벨트로 나오는 거니까 또 엄청난 분양가가 예상이 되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네. 네. 저희가 연향라인하고 촉진의 가운데 낀 지역이다 보니까 그 주변으로 해서 전체가 다 개발이 되다 보면 저희는 이제
음. 주변으로 해서 다 개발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아, 이제 저 멀리에 양정 현대아파트가 보이네요.
네네.
양정의 터줏대감, 양정의 네임드 아파트, 양정 현대아파트가 보이고, 바로 맞은편, 길 건너 맞은편에 오늘 가보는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양정 현장이 있습니다.
네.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네네.
지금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시계가 몇 분 지나가고 있나요?
아,
중간 체크 한번 해볼까요? <laughs> 계속 버벅거리시는데. 아, 예.
예. 사 분 삼십 초네요.
아, 예. 타이머 끄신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저, 예.
<laughs> 다시 와야 되나 이랬습니다. <laughs> 아, 예.
여기가 저희 현장입니다.
사 분 삼십 초 지나고 있었는데, 아, 여기 이제 도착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두산위브더제니스 센트럴 양정해서 게이트 사 번 이렇게 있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뒤쪽이네요. 큰 도로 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네.
전면으로 와봤습니다. 여기 앞에 있는 게 이제 거제대로죠. 큰 대로가 있고, 어, 여기에 벌써 어, 이만큼이나 올라갔네요.
네.
벌써 십 층 이상 올라간 것 같고요. 지금 햇볕을 받고 있는 모습 보입니다.
지금 해가 들고 있는 쪽이 이제 서쪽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 네. 그래서 오늘 지금 오후에 와 있으니까 이렇게 오후에 햇살을 받는 모습이 보이고, 대로가 있다 보니까 앞에 바로 붙어 있는 그런 큰 건물이 없다 보니까요, 저층도 일조량이 이렇게 나오는 거를 볼 수가 있네요. 거제대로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서면 부전 생활권, 네, 갈 수가 있는 거고요.
네.
그리고 반대로 예, 거꾸로 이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거제 지나가지고 사직동 동래 방향으로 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사직동에 그 학원가라든지 상권 뭐 이런 거 누리기에도 충분한 거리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연산동 시청 방향의 그런 행정, 금융 이런 생활권도 누릴 수가 있고요.
양정역 인근에 재개발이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지금 건너편에 보이시는 이제 시민공원 일대 촉진지구 같은 경우도 팔천 세대 이상이 조성이 될 예정이다 보니까 진구가 부산의 중심이잖아요. 진구 일대에 대형 신흥 주거타운이 형성이 되면서 주거 여건도 많이 개선이 될 것이고 이제 주거 선호도도 높은 지역이 될 것이라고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칠십육 타입이라고 돼 있네요.
서른한 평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서른한 평 포베이 판상인 것 같은데요.
네네.
내부가 궁금하네요.
네네. 양쪽으로 신발장이 넓게 이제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음. 네, 양쪽 신발장 있습니다.
네.
안으로 들어가니까 첫 번째 방이 나오고요.
네.
어? 원래라면 여기 주로 여기가 화장실인 경우가 많은데 여긴 화장실이 아니네요.
네. 네. 수납 공간이 저희가 입구 쪽에 양쪽으로 넓게 확보가 되어 있거든요.
이게 뭐지? 예. 아, 팬트리 공간이 여기 하나 있습니다.
네.
들어오자마자 원래 우리가 기존의 욕실이라고 알고 있던 그런 구조가 여기는 팬트리 공간으로 되어 있네요. 네, 좋은 부분이죠. 그리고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첫 번째 작은 방인데 여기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이 있기 때문에 네, 자녀방으로 활용하기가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복도를 지나서 안으로 한번 가볼게요.
코너를 돌면 바로 맞은편 쪽에 대형 팬트리 공간이 또 한 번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아, 예, 벌써 두 번째 팬트리가 나왔어요. 지금 여기가 서른한 평형이거든요. 네, 그런데도 팬트리가 지금 벌써 두 개가 나왔다는 점이 수납 공간이 잘 돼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현관 쪽에는 가스 차단, 엘리베이터 콜, 그리고 복도등 컨트롤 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는 두 번째 방인데요. 두 번째 방이, 어, 좀 넓네요.
자녀방 치고는 지금 방들이 전부 다 크게 나온 편이고요. 전면으로 배치가 되어 있는 포베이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포베이기 때문에 모든 방, 모든 공간이 같은 방향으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채광을 받는 방향이 더 많겠죠. 그리고 이쪽에 이제 욕실이 있습니다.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는 욕실입니다. 앞쪽에는 거울 수납장도 같이 있고요. 이제 거실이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여기가 이제 거실입니다. 자, 거실을 보시면요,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앞에 입면 분할창으로 되어 있어서 고층으로 가서 좀 view가 나오는 세대에서는 또 대로를 끼고 있기 때문에 대로의 시원한 city view를 또 즐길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천장고는 이 점 사 미터, 그리고 여기는 거실 끝에서 주방을 바라본 모습이고요. 주방이 꽤 크게 나왔네요. 와이드하게. 음.
서른네 평 아파트 주방이라고도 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우물천장에도 또 디자인이 들어간 점도 눈에 보입니다. 이런 점들이 실내 공간을 더욱 분위기 있게 만들어주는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눈에 띄는 게 이거, 이게 뭐예요?
네, 저희 두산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대형 월 패드를 기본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월패드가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네네, 터치 스크린 방식이기도 하고 실제로 이제 기존의 아이오티까지 다 접목을 시켰기 때문에 두산의 이제 트렌드 상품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어, 네, 터치감도 굉장히 좋고 어떻게 쓰는 건지는 아직 잘 모르겠는데요. 네, 아무튼 디자인도 좋고 굉장히 좋은 시스템이 걸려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네.
아일랜드 식탁도 같이 있습니다. 네.
주방창이 꽤 크게 나와 있고 이제 포베이 구조다 보니까 아무래도 주방과 거실이 맞바람 치는 구조이기 때문에 통풍이라든지 채광이라든지 환기가 매우 우수한 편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디자인도 상당히 좋습니다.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장, 네, 수조통 해가지고 이 단 수납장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에는 도어가 설치가 되겠죠. 세탁실이거든요. 세탁실에 이렇게 워시타워 세워 올리듯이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다용도실에도 이렇게 여기 샤시가 나중에 설치가 되나 봐요. 그래서 보일러하고 에어컨 실외기실에서 나오는 소음 같은 것도 좀 차단할 수 있겠네요. 어, 여, 여기에도 뭐가 있어요. 이거 뭐지? 아, 여기, 어, 이런 인출장이 있네요. 아, 요건 이제 유상 옵션으로 이렇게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그러면 조금 더 고급스러운 인출장이 하나 생기네요. 식료품 많이 또, 어, 놔둬야 되니까 이런 거는 한번 선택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유상 옵션을 선택했을 경우에 이렇게 나오고, 선택을 안 하면은 냉장고 설치 공간이 그냥 이렇게 나오나 봐요. 네, 그리고 마지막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안방은 오, 굉장히 인테리어 멋지게 해놨는데 안방 자체가 크기가 큼을 네, 지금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침대가 들어가 있음에도 이만큼의 공간이 나오고요. 이게 팔십사 타입이 아니라는 거, 칠십육 타입임에도 이렇게 넓은 공간이 나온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네요. 전동식 빨래 건조대에 설치되어 있는 점도 보이고,
네, 안쪽으로 오시면은 이제 부부 욕실하고 연계된 드레스룸 공간을 보실 수가 있는데 서른한 평의 드레스룸 공간이라고 말-, 보기에는 굉장히 넓을 정도로 공간이 잘 활용이 돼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창까지 넓은 창이 확보가 돼 있기 때문에 습기라든지 이런 게 차지 않게끔 환기가 가능하게끔 이제 대형 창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화장대도 같이 들어있거든요. 이 드레스룸이 요즘 구조에서는 또 안방 욕실하고 거리가 비슷하잖아요.
네네.
공간이 같이 있으면 또 습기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 창의 유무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어, 원도심이다 보니까 또 관심 많으실 텐데요. 모델하우스 위치가 어딘가요?
해운대 마린시티 예전에 홈플러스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청약 일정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안내해 주신다면요.
네, 저희가 일월 이십육일 오픈을 할 예정이고요. 이월 오일 이제 특별 공급, 이월 육일 일 순위, 이월 칠일 이 순위 청약을 기점으로 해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일 순위 어, 청약 자격은 어떻게 됩니까?
일 순위 자격은 지금 삼백만 원 통장 가지고 육 개월 이상 지나신 분이면 누구나 가능하시고요. 저희가 비조정 지역이다 보니까 주택이 여러 채 있으신 다주택자분들도 청약이 가능하십니다. 일월 이십육일 오픈일을 기점으로 오픈 삼 일 동안 경품 이벤트가 진행이 될 건데 추첨을 통해서 선물을 받아가실 수 있는 오픈 삼 일 이벤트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청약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청약 인증 이벤트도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저희 대표콜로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선물이라니까 급 관심이 가는데요.
네네. 가전제품들이 두루두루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델하우스 오픈을 일월 이십육일 금요일에 한다고 하니까요. 오픈 삼 일 금, 토, 일 이렇게 시간 있으신 분들은 또 모델하우스 방문해 보셔가지고 이벤트에 참여하시고 선물에 당첨되는 기쁨도 먼저 가져가셔도 좋을 것 같네요.
네네. 네.
양정이라는 동네가 예, 급변하고 있는데 거기에 또 새로운 신축 아파트가 완전 평지에 생긴다고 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현장이나 아니면 모델하우스에 한번 임장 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네, 오늘 긴 시간 수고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